혹시 최근 들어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? 한때는 자연스러웠던 반응이 이제는 애써도 잘 되지 않고 마음은 있는데 몸이 따르지 않아 속으로만 답답했던 순간들. 그럴 때면 이제 나도 나이가 들었구나 하며 체념하게 되죠. 하지만 저는 오늘 그 체념의 문을 조용히 열고 당신 안의 가능성을 다시 불러내고 싶습니다. 육십 세 이후에도 우리는 여전히 반응할 수 있고 여전히 사랑받고 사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. 단지 몸이 예전처럼 도와주지 않을 뿐이죠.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오늘은 의약품 없이도 자연스럽고 부작용 없이 단단함과 활력, 그리고 자존감을 되찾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방법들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. 전문가들과 수많은 경험자들의 이야기를 통해 입증된, 검증된 실천법입니다. 이제 다시 단단하게, 다시 자신있게, 다시 당신답게 그 변화의 첫걸음을 지금 함께 시작해 보시겠어요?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지금부터 단단함을 되찾는 세 가지 방법 함께 보시죠.